먼저 지금 오른쪽 그림에서 각 에이씨디가 오십팔 도고 비에이씨가 사십팔 도. 근데 이제 에이비씨디가 한 원 위에 있도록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렇게 원을 내가 이렇게 그려봐도 괜찮아요. 그랬을 때 우리가 한 원 위에 있을 조건을 이제 공부를 했잖아. 한 원에 있으려면 이제 어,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아야 돼. 그지? 그래서 이렇게 한 원위를 그리잖아. 그러면 이 호 비씨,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사십팔 도이기 때문에 이 비디씨도 어, 사십팔 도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야. 자, 그럼 다 했어. 우리가 문제를 풀 때 각 같은 경우는 깃발 문제를, 깃발을 찾는 게 진짜 중요하다. 삼각형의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깃발. 자, 얘 더하기 얘는 얘가 된다. 이렇게 가시죠. 그래서 X라는 애는 어, 사십팔 도와 오십팔 도 더하시면 답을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알겠죠? 그래서 한 원위에 있는 조건은 원을 그려가지고 이제 판단하시는 게 제일 빠르게 풀 수가 있어요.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에서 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보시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한 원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하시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뭐냐면 일단은 우리가 뭘 배웠냐면 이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이 각과 이 각의 마주보는 대각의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를 먼저 배웠죠. 그래서 얘 먼저 우리가 각, 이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이제 우리가 x를 구하는 게 백이십오 도에 대한, 어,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오 도를 빼셔서 각 A, B, C를 구하실 수가 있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보시면 이 원의 중심에서 이제 B를 이어보면 얘 같은 경우는 반지름이 나오기 때문에 반지름은, 어, 이렇게 같죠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보이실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삼십 도니까 어, 자, 이 나온 값에서, 어, 얘를 빼시면 이제 이 x가 나오겠죠? 그게 바로 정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원의 성질에서는 어, 이등변 삼각형을 잘 찾을 수 있으시면 됩니다. 자, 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에이비씨디와 이비씨디가 내접하는 사각형이 두 개가 나오거든. 그럼 이제 그 각각 볼 줄 아셔야 돼요. 그 네 대각의 크기가 같다. 그리고, 어, 대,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다. 이것까지 보시면, 자, 일단 에이비씨디를 한번 쳐다볼게요. 에이비씨디를 쳐다봤을 때 이 X라는 건요, 이 각 D, 네 대각 있죠? 어, 같아요. 그래서 이 X는 바로 우리가 팔십 도다. 이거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헷갈리면 안 돼요. 지금 사각형을 쪼개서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, 이 사각형을 보세요. 자, 얘네도 지금 사각형이 내접하고 있죠. 어, 이 원 위에 에이비씨디가 다 있고 그러면 내접하는 거야. 이 비씨디도 있어. 그럼 얘도 내접하는 거야. 그럼 이 상황에서 지금 보시면 얘가 육십오 도기 때문에 대각의 크기합은 백팔십 도가 되겠죠. 그래서 육십오 도랑 플러스 팔십 플러스 Y랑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되겠다. 이건 일단 뺄게요. 이렇게 하셔서 y 값을 구하시면 이제 문제에서 x 빼기 y 값 구하시는 거니까 정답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사 번이 진짜 이 많이 나오는 그림이거든. 그래서 내가 이 문제 나오면 한 삼각형만 조져라고 해. 그게 뭐냐면 이렇게도 보이고 이렇게도 보이는데 어, 여기서나 여기서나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어, 조지시면 돼요. 무슨 말이냐면 이제 문제를 읽을게요. 각 비피씨가 비큐에이의 두 배래요. 비피씨가 여기거든요. 이게 지금 비큐에이의 두 배다, 비큐에이의 두 배다. 그럼 전 얘를 A로 갈 테니 얘는 이에이로 가겠다. 이렇게 갈 거고요. 어, 저는 이 삼각형 얘를 볼게요. 얘를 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깃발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? 여기. 자, 얘와 얘의 합이 얘가 되겠죠. 그래서 저 여기 빨간색 표시한 부분은요, 오십사 플러스 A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 오십사 플러스 A가 돼요. 그럼 다 했어요. 지금 뭘 안 했냐면 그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쳐다보세요. 우리 원 성질 아직 이용을 안 했거든요. 이렇게 보이죠? 이 사각형. 이 사각형에서 네 대각, 즉, 자, 보시면 여기 보이죠? 지금 이렇게 이 각의 네 대각의 크기는 서로 같죠? 아시죠? 마주보는 애들의 합은 백팔십 도고 이 바깥에 있는 각과 얘 각은 당연히 같죠. 그래서 얘는 오십사 도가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삼각형, 내가 한 놈 보라고 했죠? 어, 하나는 오십사 플러스 A고요. 하나는 이에이고요. 하나는 오십사 도가 되겠죠. 그래서 얘네들 다 더했을 때 백팔십 도입니다 하시면 A 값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예요. 내가 만약에 이 삼각형으로 갈 거야 라고 하면 내가 얘를 A로 갔을 때 이 네 대각은 얘가 되는 거야. 얘 입장에서는. 얘도 오십사야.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 깃발을 볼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얘가 이에이라고 표현이 됐으니 얘는 오십사 플러스 이에이입니다. 이 삼각형으로 가셔도 똑같이 풀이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 삼각형만 보시고 어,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몇 도다? 백팔십 도다 푸시면 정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얘는 이제 보면은 오각형이 나오거든요. 오각형인데 그 우리가 배운 개념은 내접하는 사각형이잖아. 그래서 사각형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럼 선생님이 팁을 주자면 둘 중에 한 각은 무조건 잘라야 돼요. 잘라서 사각형을 만들어야 돼요. 무슨 말이냐면 지금 얘에 대한 중심각이 나와 있잖아. 그럼 우리는 또 배운 게 있어. 앞에서. 원주각의 두 배가 바로 중심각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얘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을 먼저 구하면 좋겠다. 그래서 이쪽으로 잘라도 되고요. 이쪽으로 잘라도 돼요. 이쪽으로 한번 잘라볼게요. 제가. 이렇게 이어주시면 이 x의 반인 거예요. 여기가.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니까. 그 x는 호 비씨에 대한 중심각이고 어, 각 비디씨는 원주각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엑스가 되겠죠. 그런데 이렇게 자름으로써 우리가 사각형 에이비디이를 볼 수 있거든요. 사각형 에이비디이를 보시면 이 사각형에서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합이 백팔십 도라고 얘기했잖아. 제가 백십 도기 때문에 여기가 칠십 도야. 근데 우리가 이 각 D 전체가 지금 백삼십오 도라고 나와 있죠. 맞아요? 그래서 백삼십오 도에서 칠십 도를 빼시면 여기가 나오죠. 그래서 백삼십오 도에서 칠십 도를 빼시면 육십오 도가 되고, 그래서 얘가 육십오 도기 때문에 얘는 두 배가 돼서 백삼십 도입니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육 번을 가시면 이제 사각형 에이비큐피 그리고 피큐씨디 내접한 사각이 두, 개, 두 개가 나와요. 그래서 지금 어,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을 다 이용을 해야 하니까 얘 입장을 먼저 보시면요. 네 대각의 크기가 같아서 여기가 구십오 도구나 알 수 있고요. 또 이 사각형으로 이제 오면 어, 네 대각의 크기가 같아서 얘가 구십오 도를 구했는데 이 피큐씨디를 보시면 이 피큐씨디도 어, 뭐, 지금 전부 다 원 위에 그 네 개의 꼭지점이 다 있죠. 얘도 내접하는 거잖아. 그러면 얘와 얘 합이 백팔십 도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팔십오 도입니다 까지 구하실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제 여기서도 문제를 보시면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하도록 이라고 했어. 그러면 내접하려면 우리는 알고 있는 사실이 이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거나 어, 내대각의 크기가 같거나 마주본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구나 다 기억하고 가셔야 된다 얘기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지금 육십오 도예요. 여기가 오십오 도예요. 둘이 더하면 백이십 도가 나오거든요. 그럼 여기 조그만한 애 보이죠? 여기가 육십 도가 됩니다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그리고 얘가 구십오 도로 보이니까 네 대각의 크기가 같아서 바로 y가 구십오 도가 됩니다. 여기까지 되시죠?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어, 이 x라는 애가 바로 얘를 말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육십 도. 아, 자, 이렇게 내접을 하는 거니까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A도 되지만 얘도 되죠. 그래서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에요. 누가? 육십 도가. 누가? X가. 그래서 어, X는 육십 도가 나온다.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둘의 합을 구하시면 됩니다. 괜찮죠? 팔 번 갈게요. 자, 팔 번을 보시면 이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나오거든요. 제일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지만 풀다 보면 제일 쉬운 부분이야. 이 접선과 이 현이 이루고 있는 이 각은 자, 접선과 현, 이 현 에이씨죠? 현 에이씨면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. 원주각은 원주를 찔러야 돼, 얘들아. 그래서 얘가 바로 칠십 도다. 이렇게 됩니다. 여기까지 되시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는 뭘 배웠냐면 원주각의 두 배가 바로 그 호의 중심각이 되겠죠? 그래서 얘는 백사십 도입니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접선과 현이 이루는 이 각은 이 현이 비씨니까 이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아서 여기가 삼십오 도인 거 나오고요. 이 삼각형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깃발을 찾으세요. 여기가 x 플러스 삼십오랑 같아. 여기까지 되시죠? 그리고 이렇게 마주보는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이 원 위에 있으니까 내접하는 사각형이잖아. 내접하는 사각형은 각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백이십 도니까 여기는 육십 도가 된다. 그럼 얘와 얘 합이 육십 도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정답을 구해주시면 돼요. 자, 구 번 갈게요. 구 번은 이제 앞에 배운 직각삼각형을 좀 생각해야 되는데 이 지름이 있잖아. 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냐면 구십 도로 배웠어, 우리가. 그래서 얘가 직각삼각형이라는 게 나와야 돼요. 여기 나오시면 이렇게 긋는 순간 이제 구십 도가 나오면 이 접선과 이 현이 이루는 요 각은요, 바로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랑 같죠. 선생님 칠한 부분이 지금 같은 부분인 거예요. 그런데 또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요, 이쪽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이 각은요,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아서 여기가 오십오 도입니다. 괜찮죠? 그럼 다 했어요, 지금. 얘가 오십오 도고 얘는 지금 몇 도냐면 이거 지금 얘네들 더했을 때 구십 도 돼야 되는 거 아시죠? 이렇게 더했을 때. 그럼 얘는 삼십오 도가 된단 말이야. 어? 그럼 또 깃발로 푸셔도 돼요. x 더하기 삼십오는 오십오예요. 그래서 x는 몇 도예요? 이십 도입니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배웠던 개념들을 다 생각하셔야 돼요. 지금 A, C, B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는데 먼저 저는 외부의 점에서 이 접점까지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는 거 아시죠? 그때 거리가 같은 것도 아시죠? 그래서 피에이와 피비의 길이가 같습니다. 피에이와 피비가 기-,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아서 자, 여기는 백팔십에 사십 빼서 나누기 이 하시면 이제 칠십 도 구하실 수 있죠. 자, 얘도 칠십 도 구하실 수 있어요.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이 각은 자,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아서 여기가 몇 도다? 칠십 도입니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알고 배운 그 개념만 잘 생각하시면 어렵게 풀리지는 않고 바로 풀 수 있으니까 어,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는데 이 길이는 무조건 같다고 배웠어요. 왜냐면 직각삼각형 이 접점과 접선과 중심은 직각을 이루기 때문에 이렇게 갔을 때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합동이라고 배웠죠. 그래서 우리가 피에이랑 피비는 길이가 같습니다. 이거를 기억하시고 가셔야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.
자, 십일 번 갈게요. 자, 얘 같은 경우는 자, 보면 어, 얘 입장에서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얘 입장에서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요. 이 그림에서 요구한 어, 개념을 뭘 알 수 있는지 어, 다 판단이 가능하셔야 돼요. 먼저 뭐냐면 얘가 접선이잖아? 얘가 접선이면 얘한테 현이 얘야. 그럼 이 접선과 현이면 이 호 비피에 대한 원주각 팔십 도, 여기 그래서 팔십 도야. 이해되세요? 그래서 저 여기 팔십 도라고 쓸게요. 각 B, P, T prime은 팔십 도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막꼭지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얘도 역시 팔십 도가 됩니다. 그러면 T, P, D도 역시 팔십 도예요. 자, 그럼 또 이 입장에서 여기로 이제 보시면 접선과 현이 이루는 이 각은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랑 같아서 여기가 팔십 도가 됩니다. 다 했죠. 그러면 지금 사, 사십오, 팔십이니까 이 삼각형 내각의 합 백팔십 도니까 이거 구할 수 있는 거죠. 괜찮죠? 자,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그림을 보면 뭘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얘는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되고요. 얘가 팔십 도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 C, 에이비와 이 씨디를 보시잖아요. 이 도, Z가 그려져요. 지금 보시면 이 억각의 크기가 같죠? 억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아, 에이비랑 씨디랑 뭐한다? 평행한다. 요거까지 가지고 가시면 어렵게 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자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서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얘랑 얘랑 같은 거고요. 또 접선과 현이 이루는 이 각에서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얘랑 같은 거예요. 지금 제가 표시한 얘네들이 다 각이 같은 거거든요. 그럼 여기서는 누구랑 누구랑 평행하냐면 동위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합니다. 여기까지 개념이 정리가 되셔야 합니다. 아시겠죠?